자, 마지막으로 어디로 가볼까요?
네, 경남 창원으로 가볼 텐데요. 부영주택이 창원 진해구 용원동 일원 부산신항 7블록에 건립하는 부산신항 마린 애시앙입니다. 이 단지는 부산신항에서 지난 2014년 이후 10년 만에 공급되는 분양 아파트인데다 준공 후 공급되는 후분양 아파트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단지 규모는 지하 1층, 지상 최고 25층 6개 동, 총 484가구입니다. 단지 주변에 대형마트 등 편의시설을 비롯해 진해 신항 초중고가 위치해 있습니다. 앞으로 부산 신항 확장과 진해 신항이 예정돼 항만 물류산업 종사자들에게 출퇴근이 용이한 단지가 될 것으로 분양 관계자는 보고 있습니다. 인근 개발 계획도 예정돼 있습니다. 서부산 지역의 에코 델타시티를 비롯해 명지 국제신도시, 산호 지방산업단지, 부산과학산업단지, 서부산 유통지구, 보배연구지구 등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가덕도 신공항 호재도 있습니다. 빠르면 내년 첫 삽을 떠 2029년 완공할 계획입니다. 단지는 이달 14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16일 1순위, 17일 2순위 청약을 받습니다. 23일 당첨자를 발표하며 9월 4일부터 6일까지 계약을 체결합니다. 입주 예정월은 올해 9월입니다.
다양한 개발 계획을 품고 있다고 하니까요. 미래 가치에 주목하는 수요자들이 주목하는 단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